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이 Trust Kim 채널의 Trust Kim입니다. 오늘 지금 요거 새로 나온 호크아이 클린트 바튼 영웅 건틀릿 마지막 미션 이제 클리어하는 장면이랑 경이템 먹는 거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녹화를 합니다. 간단하게 지금 막 키운 원거리 공격력에 몰빵한 스탯 잠깐 보시고요. 그리고 각각 장비 옵션까지 보여드릴게요. 자세히 보고 싶으신 분은 일시정지해서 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 다크월드, 이소 이렇게 있고요. 스킬 어떻게 했는지 이렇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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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 다음에 여기는 이거는 요거 하나 이어놓읍시다. 이걸 잘 안 써가지고. 네, 요거, 요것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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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설명 보기 싫고 플레이 바로 보고 싶으신 분은 제가 영상 챕터를 아마 나눠 놓을 거니까 그거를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 목표는 영웅 건틀릿. 네. 앞부분에는 1, 2, 3, 4, 5, 6, 7까지는 호크아이로 하다 죽으면 호크아이로 보상을 못 받으니까 아이언맨이랑 헐크로 <laughs> 진행을 하다가 죽어버려가지고 카말라로 했습니다. 자, 갑시다. 유타 지역의 영웅 건틀릿 난이도는 좋은 보상을 위해서 잔혹한 난이도로. 그리고 이거 마지막 거 하시기 전에 이거를 마지막 8을 클리어해야 여정이 다 클리어되면서 경이템을 먹어지는데, 소지품을 이 락커를 꼭 꽉 찼는지 확인을 하고 출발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저는 <laughs> 300개 다 찬 줄 모르고 했다가 경이템이 안 들어왔어요. 그런 경우도 있었기 때문에 주의하시기를 바랍니다. 인게임 들어가면은 캠을 덜어내고 막 집중해서 안전하게, 최대한 안전하게 클리어를 목표로, 안 죽고 클리어를 목표로 안전하게 할 거니까요.
We are now entering AIM territory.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Beware of aggressive forces. They will attack you on sight.
대충 호크아이로 이렇게 할 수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I will provide tactical support on your mission.
아이고, 템만 뺍시다. 저는 원거리에 몰빵을 해놨기 때문에 칼질은 거의 안 할 거예요.
Head for the location on your HUD.
요거는 나중에 로닌 스킨을 어떻게 얻게 되면은 그때 한번 날 잡아서 하기로 합시다. 뭐야? 뭘 잡아야 되는 거지? 얘도 다 잡으면 되는 건가? 오케이.
제가 키마로 할게요. 호크아이 할 aim 맞추기가 이게 편해서. 원래 다른 캐릭터들은 패드로 하는데 이거는 키마가 좀 편하더라고요.
I'm beaming with pride.
이게 저까지 날아가나? 안 날아가죠? 오, 사핀이네.
Feeling pretty crappy.
최대한 안전하게 지금 그 원거리 공격력에 몰빵을 해놔가지고 방어도가 굉장히 낮거든요. 그래서 진짜 사려가면서 위치 선정 잘 해가면서 그렇게 싸워야 돼요. 좋아라.
The enemies have been defeated.
자, 예, 1층 클리어했고, 이게 영웅 건틀릿 주간 이 도전이 메가복합체 이 미션이 이 층수로만 따지면은 건틀릿 1부터 8까지 다 해서 하면 아마 41층 정도 될 거거든요.
I might write a fanfic about this later.
영웅 건틀릿 1이 6층짜리고 나머지 2, 3, 4, 5, 6, 7, 8이 5층짜리 미션이라서,
Cool with you, Hulk. I'll make your narrative arc seriously awesome.
AIM has a set of turbines powering one of their emergency generators.
그래서 이 40층, 41층 다 하는데 거의 뭐 2시간 정도 그 정도 걸리니까요.
Disable them.
시간 나실 때 아니면 짬짬이 일주일에 주간 도전 하나씩 한 다음에 하루에 한두 개 그렇게 하셔도 되고, 주말에 시간이 많으신 분들은 몰아서 저처럼 이렇게 하셔도 되고.
You need to access the terminal to reach the turbines. Destroy the turbines.
이게 경이 등급 가장 높은 등급의 세트템이 나오는 거라서
AIM has sent forces to stop you.
Not bad at all.
좀 거의 끝물 컨텐츠에 가까운데, 코어템이라 할 수 있는 거를 파밍할 수 있는 파밍처니까. 근데 이게 싱글 미션이라서 그렇죠.
조만간 요거를 멀티로 할 수 있게 해준다고는 하는데 보상이나 이런 게 조정되진 않을지. 일단 우와, 터빈 깨는 거에도 좀 잘 죽죠. 위치 잘 못 잡아가지고 이런 거 위험합니다.
That turbine is finished. Well done.
위치를 잘 잡으면서 싸워야 되는데, 네, 여러 가지 종류별로 화살 난사하는 콤보도 좋아요.
You disabled a turbine.
저는 뭐 자세하게 뭐 딜이 얼마나 나오는지 이런 것까지는 지금 볼 여력이 없으니까 여러분들 보시면서 아, 호크아이 원딜에 깡딜에 몰빵하면 이 정도 딜 나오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참고 삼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을 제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게임을 하고 계신 분이 얼마나 되시는지는 모르겠는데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확인할 수 있는 답변 가능한 부분은 답변을 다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Excellent. Turbine destroyed.
마블 게임 중에 이렇게 그래픽 좋은 액션성 있는 게임들이 대체제가 없긴 해요. 마블뽕을 느끼고 싶은 분, 그리고 마블뽕 굳이 유치해서 싫으신 분도 제가 최근에 액션이 <laughs> 너무 재밌어가지고 제가 스퀘어 에닉스 관련 이제 스팀 반값 할인에 구매를 하셔가지고 되게 액션에 반했다고, 연출이나 이런 게 너무 영화 같다고 만족을 하신다는 분이 계셨거든요. 그래서 이런 게임이다. 그리고 올해에 블랙 팬서 캐릭터가 출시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때까지 게임이 잘 버텨주면 좋겠네요.
Thanks for having my back.
일단 첫 번째 층은 능력 아무것도 안 쓰고 그냥 클리어를 했습니다.
The generator is no longer functional.
이제 4개 층 남았네요. 다음 층 넘어가기 전에 항상 뭐 체력이라든지 영웅 능력 구슬, 노란 색깔 구슬 있죠? 그런 거는 주워갈 수 있으면 최대한 주워가는 게 안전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I have a question, if it's not too...
Yes, I pee directly into the suit.
That wasn't it, and ew.
Head for the location on your HUD.
호크아이 새로 나온 캐릭터 얘랑 여자 호크아이 그 케이트 비숍 같은 경우에는
They're so out of their league.
그 영웅 도전 카드라고 하나? 그 이제 공짜로 스킨 같은 거 몇 개 줄 수 있는 그런 게 있는데 그거가 다 막혀 있어요. 그래서 크레딧 따로 유료 재화를 써서 해금을 해야 그거를 영웅 도전 카드를 진행을 해서 매일매일 뭐 도전 과제 몇 개 숙제 같은 거를 클리어를 하면은 포인트를 줘서 이제 진행도에 따라서 이제 무료 스킨, 뭐 감정 표현, 뭐 takedown 뭐 이런 거를 주게 되는데,
These enemies must be defeated.
하여튼 호크아이 얘네들은 이제 신캐라고 그거를 안 열어주더라고요. 그래서 스킨이 없는 게 좀 아쉽다. 네, 콤보 하나 나오면은 일단은 한 놈은 일단 무조건 삭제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적이 좀 많으면 많은 적들을 조금 이렇게 경직 넣으면서 하고 싶으면은 그냥 원거리 공격하다가 몇 놈 안 남았을 때 폭딜 집중적으로 필요할 때 이럴 때 이렇게 섞어주고 섞어주고 <gasps> 뭐 한다 뭐 한다 뭐 한다. 아니 뭐니
I'm beaming with pride!
뒤에서 때리는 거 피었고, 얘는 레이저 화살로 잡아볼까요? Headshot nice. 맞나? 맞나? 저 하나 더 하나 남았네. 오! 이걸로 때리는 게 훨씬 더 세죠.
The enemies have been defeated.
본인이 이렇게 aim에 자신이 없어도 어느 정도 자동으로 조준해주는 그런 콤보가 몇 개 있어서 자기 원하는 스타일대로 플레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주로 이제 화살 중에 레이저, 확산, 뭐 펄서 이렇게 있는데 확산을 주로 써요.
Good.
이 확산되는 화살 사이사이에 약간 전기장 같은 걸 감아가지고 중간에 가는 길에 그냥 다 그렇게 멀리는 안 날아가는데 이렇게 막 대충 다 중간에 와이어로 이렇게 뭐 걸어 넘어뜨린다, 이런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We need you back. AIM has a server bank nearby.
이렇게 저도 이렇게 많을 때 대충 이렇게 슉슉슉 쏴주면 쓸어버리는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그럼 아직 특수능력을 한 번도 안 보여드렸네요.
There they are. Neutralize them.
원딜 몸빵이랑이어서 특수능력도 쓰면은 딜이 굉장히 폭딜이 들어가거든요.
AIM will throw everything at you to keep their servers intact.
기회가 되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Destroy them all.
이제 날고 있는 애들 다 쓰러뜨리고, 부스러 가기 전에 나온 애들 다 잡고, 나중에 쉴드, 자체 쉴드 갖고 있는 정예복 나오면은 그때 한번 미니언 한번 다 때려 박는 플레이를 보여드릴게요. 기회가 될지 모르겠네. 아, 언놈이야. 아니야, 아니야. 쟤를 봐줬으면 좋겠는데. 오, 뭐가 나왔다. 커다란 게 나왔다. 아, 이게 <laughs> 동요로 가는 AI들이 이런 애들 좀 먼저 좀 잡아주면 참 좋을 텐데.
A server has been destroyed.
다크버스터? 응! 제압당했다. 회피 못하는데. 으아! 가자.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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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온 것 같은데? <gasps> 위험했다.
Excellent. AIM server bank is down.
또 게임이 또 은근히 사양이 좀 높아가지고 최적화 문제랑 여러가지 버그나 이런 것 때문에 편의성도 편의성인데 좀 불편하거나 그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정도 품질이면은 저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어느덧 3층, 이제 4층인가요? 층 2개만 남았네요.
Head for the location on your HUD. A Resistance ally is in trouble nearby and needs your help. Look for a chest with gear nearby.
위험하다, 위험하다, 위험하다. 못 따라오게 일단 이거 한번 때려놓고 가봅시다. 이거 봐, 이거 봐. 뒤에 있는데 지켜줘야지. 멍 때리고 있어. 아, 저기 많은데.
These enemies must be defeated.
포탄 먼저. 포탄 먼저. 그다음에 날파리들 먼저, 드론들 먼저. 피했다. 어떻게 피했? 오! 잠깐만, 나 이 콤보 쓸 생각이 없는데?
We can do it.
뭐야? 다 죽었어? 아, 리젠? 먹어야 돼. 먹었네. 또 나왔어. 몇 마리 안 남았죠?
The enemies have been defeated.
나이스. 특성력 하나도 안 쓰고 깨겠네, 이러다가.
Nice work!
경이유물 다크월드도 아직 발동을 안 시켜가지고 막판에 일단 쓸어버릴 때 한번 써보여서 피날레로 보여드릴게요. 애들 적당히 좀 모여있으면 좋을 텐데.
We have reached the Hive's final floor.
막층. 호크아이는 능력을 따로따로 안 쓰고 한 방에 빡 터뜨립니다.
An elite AIM team is close by and on alert.
아, 됐다. 정의 몹이네요. 됐다. 이거 할 때 보여드릴게요.
Updating your HUD.
자, 먼저 3번을 먼저 날려놓고 1번으로 치명타 버프, 그 다음에 자, 이 데미지 뜨는 거 보이십니까?
One of their agents is down.
자, 그리고 안전하게 이건 피가 개 많이 깎이거든요. 하지만 이거를 한 번 더 쏠 수 있죠. 두 마리 남았고
Well done. That squad member has been neutralized.
남은 애는 이렇게.
Another enemy defeated.
이게 이제 다크월드로 할 수 있는 뭔가 좀 폭발적인 그런 특수능력을 쓸 수 있는, 스킬을 쓸 수 있는 그런 영웅한테 좀 적합한 플레이인 것 같아요. 네. 하나 남았죠? 어디였지? 아, 이 밑에 박힌 거. 아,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누가 저기 <laughs> 꺼내버렸냐. 어디? 아, 이런 버그가 걸리면은 사실상 체크포인트 다시 불러오기로 다시 해야 하는데 진행이 지금 안 되고 있네요. 다시 합시다. 아, 이런. 오늘 <laughs> 여러 가지 많이 보여드리네요. 괜히 영상 시간만 늘어나네.
An elite AIM team is close by and on alert.
으아, 일단 다시 한번 해봅시다. 일단은 능력은 다시 채워주네.
Updating your HUD.
좋았어. 3번, 1번으로 치명타 깔고 2번으로 한번 깔끔하게. 오이씨, 뭐야. 자, 피가 개피가 된다. 들어가서 치명타 깔고
One of their agents is down.
얘들 보자. 얘는 크니까 금방 잡거든요.
Well done. That squad member has been neutralized.
작은 애들 먼저. 오, 이거 함정 카드.
Another enemy defeated.
그리고 남아있는 게 하나. Good.
The team are no longer a threat.
누가 헐크가 잡아줬네. 애들. 자, 이제 들어갑시다. 아이템. 요까지 아이템 먹는 것까지 이번 영상에 담아 볼 거예요. 주황 색깔 빛이 지나갔죠?
Well done, Avengers. A hearty congratulations is in order. I would high-five you were I not a digital construct and programmed to avoid overly gratuitous displays of emotion.
뭘까? 뭘까? 오, 요원의 검. 무력 숙련도. 원딜을 해야 되는데 무력은 근딜인데 요거 하나 먹었습니다. 그 다음에 복합체 장비도 나왔을 건데 이거 라커룸에 갔나 보네.
라커룸 어디서 보지? 복합체 지성 와드 스텝 보러 갑시다. 오, 정확도 와 60! 정확도 60. 이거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자비스 보호막까지 달고 있고. 나 이거 무조건 끼겠습니다. 일단 이거 갈아가지고 자리를 만들고 뭐 강화를까지 한번 해봅시다. 네, 자리 만들고 뭐야, 로커 결이 저게 좀 아쉬운데, 결의는 체력만 올려주거든요. 용맹이랑 숙련도 치명타 관련 스탯을 버리고 정확도를 챙기는. 근데 지금 2396이랑 22%, 169%. 근데 이걸 끼면은 2458에 치명타 확률 조금 내려가고 60에서 50으로 내려갑니다. 하지만 24? 이거 깡딜 자체가 올라가는, 강화를 풀강을 하면 더 올라가겠죠? 이 제압 효과 바로 풀어버리는, 회피 안 되는 상태 바로 풀어버리고, 천액이 성공하면은 요거 공격력까지 더 올려주는 괜찮은 템인 것 같네요. 요거는 지금 내 컨셉이 근딜 컨셉이 아니라서 다음에 알아볼게요. 약콤보 필살기가 충격 피해주는 거 이런 거 좋죠. 저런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일단은 요거는 다음에 한번 써보고 자세히 한번 기회가 되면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수확이 <laughs> 나쁘지 않네요. 사실 아까 라커룸 300개 넘어가지고 해서 못 받은 거를 그 세이브 백업 하기로 다시 불러와가지고 한 번 더 클리어한 거거든요. 이 징글징글한 거 일단은 이번 주에 일단 템이 이렇게 얻어졌으니까 또 바로 이렇게 공격력도 실제로 올라가는 게 그러니까 1300에 1400으로 올라갔어요. 그러면은 6만 딜도 혹시 가능하지 않아? 근데 치명타 이게 좀 내려와가지고 이건 나중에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괜찮으셨으면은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